지금 세종대왕 동상인 데서부터 이순신 장군 동상, 예, 완전히 이 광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가득 메웠습니다. 여러분들, 이 광경을 한번 보십시오. 지금 이 문재인의 하수인 이 박원순이가 어설프게 지금 어, 이 우리공화당 천막 당사를 어, 철거를 시도 만약에 한다면은 그 다음에 과연 감당을 할 수 있을지 어, 우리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지금 이분들이 완전히 어, 오늘 밤을 꼬박 세워가지고 어, 지금 이 침몰해가는 이 대한민국 어, 살리기 위한 어, 그런 이 눈물겨운 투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광경을 한번 보십시오.
우리가 반드시 이긴다.
왜 지금 오셨어요? 자, 이 역사적인 현장을 한번 보십시오.
두려워 마라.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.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.
우리 공화당 정치 활동을 탄압하는 문재인은 즉각 해직하라!